이 집은 부모님의 세상 전부이자 제 인생 전부를 바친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세월의 값어치가 돈으로 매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빠는 사업 자금을 댔던 영수증 뭉치를, 동생은 명품 선물을 사들였던 목록을 꺼내놓더군요. 제가 수십 년간 어머니 대소변을 받아내고 아버지의 약 시간을 챙겼던 그 보이지 않는 시간들은 어디에 증명해야 할까요? 효도정수라는 잔인한 이름 아래 가족이라는 이름의 채권자들이 벌이는 이 서글픈 잔치. 그 끝에서 저는 평생의 희생이 남긴 것이 과연 무엇이었는지 묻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진짜 유산은 이 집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살다 보면 가장 가깝다 믿었던 가족에게서 가장 큰 상처를 받기도 하지요. 돈보다 무서운 것이 서운함이라고 했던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부모님의 마지막 집 한 채를 앞에 두고 수십 년 묵은 상처를 터뜨리는 한 가족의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평생을 헌신했던 한 여인의 눈물겨운 독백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십이월의 찬바람이 낡은 차시 틈을 비집고 들어와 아버지의 마른 기침소리에 섞였다. 오늘따라 이 집의 공기가 유난히 차고 무겁게 느껴지는 것은 단순히 날씨 탓만은 아닐 터였다. 거실 한가운데 놓인 낡은 자개상 위로 오빠 이선우가 두툼한 서류 봉투를 던지듯 내려놓았다. 쿵 하는 소리가 아니라 철썩 하고 마치 내 뺨이라도 때리는 듯한 소리가 났다. 그 소리에 안방에 누워 계신 어머니가 작게 뒤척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하던 설거지를 멈추고 고무장갑을 낀 손을 물끄러미 내려다보았다. 뜨거운 물에 불어 쭈글쭈글해진 손끝이 지난 십오 년의 세월을 압축해 보여주는 듯했다. 어머니가 쓰러지시고 아버지가 거동이 불편해지신 후 이 싱크대 앞에서 보낸 시간이 내 인생에 얼마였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동안 올케 박수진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등 뒤에 와서 꽂혔다. 아가씨, 설거지는 나중에 해도 되잖아요. 이리 와서 앉아요. 오늘 중요한 얘기하는 날인 거 뻔히 알면서. 나는 대답 대신 고무장갑을 벗어 싱크대 한쪽에 걸었다. 물기 젖은 손을 앞치마에 닦으며 돌아선 내 눈에 거실에 진을 치고 앉은 내 가족들의 얼굴이 들어왔다. 장남이라는 완장을 찬 거들먹거리는 오빠와 그 옆에서 삼십 년 맏며느리의 화병을 우아함으로 포장해오고 있는 올케. 그리고 잠깐이면 될 줄 알았다는 핑계로 가장 비싼 트레이닝복을 차려입고 온 막내 선미까지. 그들 사이에 내 남편 민준 씨는 차마 끼지 못하고 구석 소파에 앉아 겉옷만 만지작거렸다. 그는 이런 자리가 늘 불편한 사람이었다.
내 자리라는 듯 비워둔 딱딱한 식탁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자 오빠가 헛기침을 하며 서류 봉투를 열었다. 쏟아져 나온 것은 병원비 영수증, 약제비 영수증, 그리고 아버지 보청기니 뭐니 하는 자잘한 물품 구매 영수증들이었다. 자, 다들 알다시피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다. 이 집 그냥 똑같이 나누는 거 의미 없다고. 평생 모시고 산 건 선이 너지만 우리라고 손 놓고 있었던 건 아니잖냐. 그래서 공평하게 그동안 부모님께 들어간 돈 효도 점수로 환산해서 기여도만큼 나누기로 한 거다. 효도 점수라는 단어가 내 귀를 후벼 팠다. 내가 어머니의 기저귀를 갈고 욕창이 생길세라 밤새 몸을 돌려 눕혀드리던 그 시간들이 오빠가 꺼내놓은 저 누런 영수증들 위에서 숫자로 환산될 참이었다. 올케가 기다렸다는 듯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비단처럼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날카로운 바늘이 숨겨져 있었다. 맞아요, 아가씨. 저희가 매달 붙여드린 생활비만 해도 얼만데요? 그 돈 없었으면 아가씨네 식구들도 여기서 못 버텼을걸요? 그리고 아버님 임플란트 해드린 거, 그거 천만 원도 넘는 거 아시죠? 그건 이 사람이 전부 다 냈어요. 내 남편의 공장에서 나온 변변찮은 월급과 내가 틈틈이 식당 일을 해서 번 돈으로 이 집의 공과금과 식비를 감당해온 세월이 머릿속을 스쳤다. 그들이 붙여준 돈은 고스란히 어머니 병원비와 약값으로 빨려 들어갔다. 단 한 번도 그 돈으로 우리 아이 과자 한 봉지 사 먹인 적 없었다. 하지만 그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구차해 보일까 봐. 내 헌신이 돈 몇 푼에 대한 불평으로 전락할까 봐. 그때 명품 트레이닝복을 입은 선미가 스마트폰을 만작거리며 끼어들었다. 그런 돈 얘기만 하면 서운하지. 나는 엄마 쓰러지시기 전에 매년 해외여행 보내드렸잖아. 칠순 때도 내가 비싼 가방 사드렸고. 그런 건 돈으로 못 따지는 마음의 선물이잖아. 이것도 점수에 포함시켜줘야지. 나는 기가 막혀서 웃음도 나오지 않았다. 어머니는 평생 비행기 타는 걸 무서워하셨다. 선미가 보내준 효도 여행은 늘 아버지 혼자 친구분들과 다녀오셨고, 어머니는 그 비싼 가방을 장롱 안에 모셔만 두고 시장 갈 땐 내가 사드린 삼만 원짜리 청 가방만 들고 다니셨다. 그 사실을 나만 알고 있었다. 그들의 대화는 마치 경매장 같았다. 누가 더 비싼 효도를 했는지 경쟁하는 사람들. 그들의 탐욕스러운 눈빛이 자개상 위 영수증과 집문서를 번갈아 훑었다. 나는 문득 이 모든 상황을 안방 문틈으로 지켜보고 계실 아버지를 떠올렸다. 평생 큰 소리만 치시던 아버지는 어째서 이런 잔인한 규칙을 만드셨을까?
병든 아내 옆에서 말없이 앉아 자식들의 싸움을 듣고 있는 아버지의 깊은 주름 속에 어떤 생각이 숨어 있는지 나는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내 어깨를 남편이 가만히 쓸어주었다. 그 따뜻한 손길에 울컥하고 뜨거운 것이 목구멍으로 치밀었다. 십오 년. 내 청춘, 내 시간, 내 감정. 이 모든 것을 저들은 공짜라고 생각하는 걸까? 돈으로 증명되지 않는 내 삶은 이 가족 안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일까? 깊은 무기력감이 온몸을 휘감았다. 저들의 논리대로라면 나는 이 집에서 가장 적은 지분을 가진 가장 쓸모없는 자식일 뿐이었다. 경매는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올케 수지는 마치 변호사처럼 준비해온 엑셀 파일을 노트북에 띄웠다. 항목별로 정리된 지출 내역은 한치의 오차도 없어 보였다. 이천십오 년 오월 팔 일 어버이날 식사비 삼십사만 오천 원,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이 일 아버님 추성과지 골프웨어 상의 사십팔만 원. 십 년치의 기록이 빼곡했다. 보세요, 아가씨. 이게 저희가 십 년간 부모님께 쓴 돈이에요. 생활비는 고정지출이니 뺐어요. 순수하게 선물이나 용돈, 병원비 명목으로 드린 것만 이 정도예요. 총액이 억 단위가 넘네요. 올케의 목소리에는 승리감마저 감돌았다. 마치 자신이 얼마나 효심 깊은 며느리인지를 증명이라도 하듯. 오빠는 그런 아내가 자랑스럽다는 듯 어깨를 으쓱했다. 그들의 눈에는 내가 아니라 내 뒤에 앉은 가난한 내 남편이 비치는 듯했다. 너희는 이런 거 해드릴 능력도 없었지 라고 말하는 듯한 경멸의 시선이었다. 선미도 지지 않았다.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나 볼 법한 고급 쇼핑백에서 주얼리 보증서와 명품 가방의 개런티 카드를 꺼내 자개상에 늘어놓았다. 오빠, 현금만 돈이에요? 이것도 다 돈이잖아요. 엄마가 이 가방 받고 얼마나 좋아하셨는데. 이 진주 목걸이는 내가 파리 출장 가서 직접 사온 거야. 이것도 시가로 따지면 천만 원은 좋게 넘을걸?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어머니는 무거운 가방을 들지 못하셨고 금속 알레르기가 있어 목걸이는 평생 해본 적도 없으셨다. 선미의 선물들은 어머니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는 부모님께 이만큼 비싼 선물을 해드리는 딸이다라는 자기 만족을 위한 과시용 트로피에 불과했다. 그 트로피들이 지금 자개상 위에서 번쩍이며 내 초라한 희생을 비웃고 있었다. 형제간의 대화는 어느새 채권자와 채무자의 언어로 바뀌어 있었다. 내가 더 많이 투자했으니 내 몫이 더 커야 한다는 논리 앞에 수십 년의 우애는 힘없이 부서져 내렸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억울함이 목구멍까지 차올라 차가운 분노가 되어 터져나왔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여기서 보낸 시간은 내가 매일 밤 엄마 잠 못 주무실까 봐 쪽잠 자면서 뒤척이는 소리에도 벌떡벌떡 일어나던 그 밤들은 얼마짜리인데. 아빠 드시는 약이 하루 열두 가지가 넘는 거. 그거 무슨 요일에 무슨 약 드셔야 하는지 오빠랑 너는 알기나 해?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오빠는 한심하다는 듯 혀를 찼다. 선미야, 또 그런 신세 타령이냐? 누가 너더러 고생한 거 모른대. 하지만 어쩌겠냐. 증명을 할 수가 없잖아. 네 시간과 노력을 우리가 어떻게 돈으로 계산해? 하지만 우리가 쓴 돈은 여기 이렇게 영수증으로 똑똑히 남아있지 않니? 이게 현실이야. 증명할 수가 없다. 그 말이 비수처럼 날아와 심장에 박혔다. 그렇다. 내 희생은 형태가 없었다. 영수증도 보증서도 없었다. 닳아빠진 내 무릎과 희끗해진 내 머리카락, 그리고 깊어진 눈가의 주름만이 유일한 증거였다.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이 집에서, 이 지긋지긋한 경매장에서 내 시간을 증명할 무언가를 찾아야만 했다. 나는 홀린 듯 어머니의 방으로 들어섰다. 방 안에는 어머니의 체취와 약냄새가 뒤섞여 있었다. 낡은 장롱을 열었다. 어머니가 시집올 때 해오셨다는 빛바랜 이불과 내가 짜드린 털목도리가 나란히 놓여 있었다. 장롱 아래 작은 서랍을 열었다. 그 안에는 어머니의 손때 묻은 낡은 물건들이 가득했다. 돋보기 안경, 묵주, 그리고 낡디낡은 가계부 몇 권. 그리고 그 밑에 비닐 커버에 쌓인 낡은 통장 하나가 눈에 띄었다. 김정숙, 어머니의 이름이 적힌 통장이었다. 호기심에 통장을 펼쳐들었다. 이십 년도 더 된 통장이었다. 그런데 이상했다. 매달 이십오 일 이선희 내 이름으로 삼십만 원씩 꼬박꼬박 입금된 기록이 있었다. 하지만 나는 그런 돈을 받은 기억이 전혀 없었다. 어머니가 내 이름으로 적금을 들어주셨던 걸까? 하지만 그 다음 장을 넘기는 순간 나는 숨을 멈췄다. 매달 이십육 일, 바로 다음 날 이선으로 앞으로 삼십만 원이 그대로 빠져나간 기록이 몇 년에 걸쳐 계속되고 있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다. 이것은 대체 무엇일까? 어머니는 왜 내 이름으로 돈을 받아 오빠에게 보내셨을까? 오빠는 왜 이 돈에 대해 한마디도 하지 않았을까? 효도 점수를 운운하며 영수증을 흔들던 오빠의 얼굴 위로 이 통장의 기록이 겹쳐지며 거대한 의혹의 불씨가 피어올랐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통장을 쥐었다. 이것이 어쩌면 돈으로 환산되지 않던 내 시간의 가치를 증명해줄 유일한 열쇠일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통장을 들고 거실로 나갔다. 방금 전까지 시장처럼 소란스럽던 거실은 내가 나타나자 거짓말처럼 조용해졌다. 모두의 시선이 내 손에 들린 낡은 통장에 쏠렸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자개상 위로 통장을 던졌다. 영수증과 보증서 더미 위로 떨어진 통장은 초라했지만 그 어떤 증거물보다 무거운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었다. 오빠? 이게 뭐야? 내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오빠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질리는 것을 나는 놓치지 않았다. 올케가 먼저 통장을 집어들고 펼쳐보았다. 그녀의 눈이 빠르게 기록을 훑더니 믿을 수 없다는 듯 남편을 돌아보았다. 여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매달 아가씨 이름으로 돈이 들어와서 당신한테 송금됐잖아요. 그것도 몇 년 동안이나. 이게 무슨 돈이에요? 오빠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헛기침을 하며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불안하게 떨리는 눈동자는 감추지 못했다. 아, 그거, 그거 어머니가 나 사업 초기에 힘들 때 좀 보태주신 거야. 선이 너한테는 괜히 말해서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으셨나 보지. 그때 가만히 있던 막내 선미가 날카롭게 파고들었다. 말이 돼? 엄마가 언니 이름으로 돈을 받아서 오빠한테 줬다고? 왜? 그냥 엄마 통장에서 바로 주면 되지 왜 하필 언니 이름을 거쳐서? 이거 뭔가 이상하잖아. 선미의 말에 모두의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어 갔다. 나는 통장을 다시 빼앗아 들고 오빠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내 마음속에서 무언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오빠, 똑바로 말해. 이 돈 엄마가 준 거 아니지? 아빠 몰래 엄마가 모아둔 삼짓돈. 오빠가 사업자금 필요하다고 가져간 거잖아. 그러면서 엄마한테는 내 생활비 보태주는 거라고 거짓말한 거지. 그래서 내 이름으로 입금하라고 한 거잖아. 그래야 아빠가 의심 안 할 테니까. 내 말이 끝나자 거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오빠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것은 긍정이었다. 올케의 얼굴은 분노와 배신감으로 일그러졌다. 당신, 어떻게 나한테까지 이럴 수가 있어요? 아가씨네 생활비 보태주는 줄 알았더니 당신 사업 밑천으로 다 갖다 쓴 거였어? 그래서 그렇게 아가씨네 무시하고 큰소리 쳤던 거예요?
그게 아니라 당신은 몰라도 돼. 내가 왜 몰라? 내 돈이기도 한데. 당신 사업에 내 돈이 얼마나 들어갔는데. 부부의 고성이 집안을 울렸다. 선미는 배신감에 찬 눈으로 오빠를 쏘아보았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묶여있던 최소한의 신뢰가 산산조각나는 순간이었다.
나는 그 모습을 그저 멍하니 바라보았다. 슬픔보다 더 큰 허무함이 밀려왔다. 내가 십오 년간 부모님 곁을 지키며 감내했던 모든 희생이 결국 오빠의 거짓말을 위한 알리바이가 되어주었을 뿐이었다. 어머니는 아들이 안쓰러워 차마 모른 척 해주셨을 테고 나는 그런 사정도 모른 채 바보처럼 내 몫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다. 이 집안에서 나라는 존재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나는 더 이상 이 추악한 연극에 함께하고 싶지 않았다. 모든 것을 체념한 채 내 방으로 들어가 낡은 가방에 옷 몇 가지를 챙겨 넣기 시작했다. 남편이 놀라 따라 들어와 내 팔을 붙잡았다.
여보, 어디 가려고?
진정해. 나 여기 더는 못 있겠어. 이 집 그냥 다 가져가라고 해. 나는 이제 상관없어. 나 너무 지쳤어, 여보. 눈물이 쏟아졌다. 지난 세월의 억울함과 서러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내가 가방을 들고 현관으로 향하는 순간 등 뒤에서 그동안 들을 수 없었던 작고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장, 똑, 대. 모두의 시선이 안방 문 쪽으로 향했다. 문이 살짝 열려 있고 와병 중이던 어머니가 힘겹게 몸의 절반을 일으킨 채 우리를 보고 계셨다. 초점 없던 눈에 아주 희미한 빛이 돌고 있었다. 어머니는 다시 한번 온 힘을 다해 입을 열었다. 선이야, 장, 똑, 대, 밑에. 그 한마디를 끝으로 어머니는 다시 힘없이 자리에 누우셨다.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장독대. 어머니가 평생 가장 아끼시던 공간. 그곳에 대체 무엇이 있기에 말씀을 거의 잃으셨던 어머니가 힘겹게 입을 여신 걸까? 나는 홀린 듯 가방을 내려놓고 꽁꽁 언 뒤뜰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살을 에는 듯한 겨울바람을 맞으며 뒤뜰로 나섰다.
낡은 장독 수십 개가 지난 세월처럼 조용히 늘어서 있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크고 오래된 간장독. 어머니가 시집 올 때 가져와 육십 년 넘게 자리를 지킨 그 장독기 옆 땅이 살짝 돋아난 부분이 있었다. 나는 창고에서 작은 삽을 가져와 얼어붙은 땅을 파기 시작했다. 남편과 선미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다가와 내 삽질을 도왔다. 얼마나 팠을까? 삽 끝에 툭 하고 무언가 단단한 것이 걸리는 소리가 났다. 흙을 걷어내자 기름종이와 비닐로 몇 겹이나 꽁꽁 싸맨 낡은 놋쇠 합이 모습을 드러냈다. 합은 꽤나 묵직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합을 들고 마루로 올라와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었다. 합 안에는 습기 하나 없이 잘 보관된 편지 뭉치들이 가득했다. 모두 빛바랜 편지지에 눌러쓴 어머니의 익숙한 글씨체였다. 수신인은 모두 사랑하는 내 딸 선희에게 라고 적혀 있었다. 나는 첫 번째 편지를 집어들었다. 십오 년 전 내가 이 집으로 들어오기로 결심한 바로 그날의 날짜가 찍혀 있었다. 사랑하는 내 딸 선희야. 오늘 네가 이 늙은 애미애비 때문에 네 인생을 접고 이 집으로 들어온다 했지? 미안하다. 고맙다는 말보다 미안하다는 말이 먼저 나오는구나. 오빠는 장남이라서 선미는 막내라서 제 인생 살아야 한다는데 왜 그 모든 짐은 늘 둘째인 네 몫이 되어야 하는지. 어미는 가슴이 미어진다. 말로는 표현 못해도 어미는 다 안다. 네 희생과 눈물을. 나는 소리내어 편지를 읽어내려갈 수 없었다. 눈물이 앞을 가려 글씨가 번져 보였다. 편지는 수십 통이었다. 내가 아들 대학 등록금 때문에 밤새 식당에서 일하고 온 날 쓰신 편지. 명절에 오빠네 식구들 상 차려주느라 몸살이 난 나를 보며 쓰신 편지. 남편 사업이 어려워져 내 얼굴에 그늘이 졌을 때 쓰신 편지. 어머니는 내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계셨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아픔과 슬픔을 전부 알고 계셨다.
선희야, 오늘은 네가 부엌 구석에서 소리 죽여 우는 걸 봤다. 네 남편이 사온 과일 한 상자를 오빠네 애들이 와서 다 먹어치우는 걸 보고도 아무 말 못하는 널 봤다. 이 못난 어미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가슴만 쳤다. 네가 흘리는 눈물 이 땅이 알고 하늘이 알 것이다. 부디 너무 서러워 마라, 내 딸아.
내 등 뒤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선이었다. 오빠와 올케는 어느새 마루 끝에 서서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들도 들었을 것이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며 무시했던 내 세월을 어머니는 단 하루도 잊지 않고 이렇게 기록하고 계셨다는 것을. 나는 평생의 응어리를 눈물로 쏟아냈다. 억울함과 서러움이 아니었다. 알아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안도감, 평생 나를 짓눌렀던 외로움을 위로받는 깊은 위안의 눈물이었다. 어머니는 치매와 와병으로 몸져 눕기 전까지 차마 내 앞에서는 꺼내지 못했던 미안함과 고마움을 이렇게 수십 년간 편지에 담아 땀속에 묻어두셨던 것이다. 모든 편지를 다 읽고 난 뒤 한바닥에 남아짐은 노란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다른 편지 봉투보다 훨씬 두껍고 빳빳했다. 봉투를 열자 그 안에서 나온 것은 집문서가 아니었다. 토지 매매 계약서라고 적힌 서류였다. 그것은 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작은 밭의 땅 문서였다. 소유주 이름에는 이선희, 내 이름 세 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계약 날짜는 십 년 전이었다.
어머니는 아들에게 생활비를 빼앗기면서도 아픈 몸을 이끌고 틈틈이 밭일을 나가 번 돈과 아버지가 주시는 용돈을 아껴 아버지는 물론 우리 모두에게 비밀로 한 채 내 이름으로 작은 땅을 사두셨던 것이다. 땅 문서와 함께 들어있던 마지막 편지를 펼쳤다. 내 딸 선희에게. 이 집은 더 이상 내게 행복이 아니라 멍에일 뿐이겠지. 그러니 이 집은 오빠를 주려무나. 대신 이 작은 땅은 온전히 너만의 것이다. 내가 평생 가족이라는 울타리에서 벗어나 너 자신만을 위한 작은 씨앗 하나 심을 수 있는 너만의 땅이다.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 누구의 딸도 아닌 그냥 이선희로 살아보거라. 사랑한다. 내 딸아. 미안했다. 정말 미안했다.
나는 어머니의 마지막 편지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울었다. 이것이 어머니가 내게 남기고 싶었던 진짜 유산이었다.
내 울음소리가 잦아들자 마루 끝에 서 있던 아버지가 비틀거리며 내 앞으로 다가왔다. 평생 굽은 적 없던 아버지의 등이 오늘따라 유난히 작아 보였다. 아버지는 내 앞에 주저앉아 갈라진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내가, 내가 다 잘못했다. 그놈이 네 어미 돈까지 손댄 걸 알고 있었다. 그런데도 장남이라고 망하게 둘 수 없어서 눈 감아줬다.
내게는 늘 미안했다. 그래서, 그래서 저놈들 이기심을 시험해보고 싶었다. 효도 점수라는 가짜 않은 잣대를 들이대면 저것들이 얼마나 제 입속만 챙기는지 드러날 거라 생각했다. 그래야만 내게 온전한 무언가를 남겨줄 명분이 설 것 같았다. 이 아비가 못나고 서툴러서 너한테 더 큰 상처만 줬구나. 미안하다, 선이야. 아버지는 마른 손으로 얼굴을 감싸쥐고 아이처럼 흐느끼셨다. 평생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버지의 눈물이었다. 그 눈물 앞에서 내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분노와 원망마저 눈 녹듯 사라졌다. 모든 것이 용서되는 순간이었다. 오빠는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조아렸다. 올케와 선미도 차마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들의 얼굴에는 뒤늦은 부끄러움과 후회가 가득했다. 자개상 위에 어지럽게 널려있던 영수증과 보증서들이 이제는 그들의 탐욕을 증명하는 초라한 증거물처럼 보였다. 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내 손에 들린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작은 땅 문서를 모두에게 보여주었다. 이 집, 오빠 가져. 나는 엄마가 남겨주신 이거면 충분해. 내 담담한 선언에 모두가 놀란 눈으로 나를 쳐다보았다. 오빠가 당황하며 말했다. 선이야, 아니다. 내가 잘못했다. 이 집 법대로 나누자. 아니, 네가 더 많이 가져야지. 내가 무슨 낯으로 이걸. 나는 고개를 저었다. 됐어. 이 집은 이제 나한테 아무 의미 없어. 이 집은 오빠한테는 재산이겠지만 나한테는 벗어나고 싶은 감옥이었으니까. 나는 이제 나를 위한 삶을 살아보고 싶어. 엄마가 마지막으로 주신 기회잖아.
나는 처음으로 웃었다. 마음속을 짓누르던 무거운 돌덩이가 사라진 것처럼 몸이 가벼웠다. 남편이 다가와 내 어깨를 감싸 안았다. 그의 눈에도 안도와 지지의 빛이 어렸다. 그렇게 우리 가족의 길고 길었던 상속 전쟁은 끝이 났다. 며칠 후 오빠와 올케는 말없이 집을 팔아 빚을 갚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선미는 한동안 부끄러워 연락조차 하지 못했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자신의 탐욕에 대한 대가를 치렀다. 나는 남편과 함께 어머니가 남겨주신 작은 땅을 찾아갔다. 겨울 햇살이 내리쬐는 양지 바른 곳이었다. 아직은 아무것도 없는 꽁꽁 언 땅이었지만 나는 그곳에 피어날 봄을 볼 수 있었다.
작은 꽃을 심고 주말 농장이라도 가꾸며 처음으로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꾸어 나갈 것이다. 어머니가 남겨주신 진짜 유산은 땅이 아니었다. 가족이라는 굴레와 희생의 이름에서 벗어나 온전한 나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였다. 평생의 헌신 끝에 얻은 이 작은 자유를 나는 소중히 가꾸어 나갈 생각이다. 한평생 묵묵히 희생했던 딸의 시간을 어머니는 단 한순간도 잊지 않고 계셨습니다. 때로는 가장 큰 상처를 주는 것이 가족이지만 결국 그 상처를 보듬어 주는 것 또한 가족의 진심 어린 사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세월의 가치를 우리는 너무 쉽게 잊고 사는 건 아닌지 오늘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네요. 여러분의 가족에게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나요? 돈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진짜 유산은 무엇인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가슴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